하나님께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예, 오늘 신명기 18장 8장 18절에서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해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아멘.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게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돈 좋아하시죠?
아멘.
아멘. 우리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돈 버는 방법과 또 그 버는 돈을 관리하는 재물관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받은 복을 어떻게 관리하는지가 여러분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면서 그 재물을 주신 분, 돈의 주인 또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이 그 모든 피조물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내가 너에게 죽는 일, 사는 일, 또 화를 당하는 일과 복을 받는 일을 내가 너에게 다 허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형통하게 잘 풀리는 때를 풍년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풍년의 때를 누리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흉년의 때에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삶 속에 수도 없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또 가족을 잃어버리고, 이때가 지금 흉년의 때입니다. 이 흉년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복을 받아 풍년의 때를 살 때에 흉년을 대비해라. 그 흉년을 대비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창세기 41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가 형들에 의하여 종으로 팔리고, 자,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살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바로 왕이 꿈을 꾸는데, 자, 아무도 풀 수 없는 꿈을 꾸고 고민할 때 요셉이 그 왕의 꿈을 해몽해 주고자 왕의 앞에 서게 됩니다. 자, 왕의 꿈의 내용이 뭐였을까요? 자, 왕이 꿈을 꾸고 고민하는 그 꿈은 아주 실하고 살찐 소 7마리가 나오더니 그 다음에 빼싹 마른 소 7마리가 오더니 살찐 소를 잡아먹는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꿈을 꿨더니 아주 풍성하고 통통한 곡식 7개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아주 마르고 그냥 다 그렇게 칵 마른 이삭 7개가 나오더니 그 약한 이삭이 통통하고 실한 이삭 7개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꿈이 뭔가 고민하고 있을 때 이 꿈의 내용을 들은 요셉이 왕 앞에 해몽을 해줍니다. 왕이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을 왕에게 보이신 것이며 그 7 소와 7 이삭은 같은 내용입니다. 라고 그 꿈 해몽을 합니다. 7 좋은 암소와 일곱 이삭은 풍년을 얘기하는 7년입니다. 그리고 마른 7 소와 마른 7 이삭은 7배의 흉년이 들어서 기근으로 모든 세상이 말라 죽게 되는 그 꿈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이때 왕은 요셉에게 자기 왕을 상징할 수 있는 반지를 빼어 요셉에게 끼워주며 그 나라 전체를 다스릴 수 있는 국무총리의 역할을 위임하십니다. 그리고 나라의 풍년 때와 그 흉년 때의 관리를 요셉이 알아서 하도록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자, 이때부터 요셉은 각 곳에 큰 창고들을 짓고 7년 풍년이었을 때 많은 곡식들을 창고에 저장하면서 흉년을 대비합니다. 그리고 7년이 지났을 때 꿈처럼 흉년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7년의 풍년 곡물들을 창고에 가득 채워 보관하였기 때문에 흉년을 잘 넘길 수 있고 백성들의 죽음을 면할 수 있었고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까지 애굽으로 불러서 흉년을 잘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요셉이 열어주었습니다.
아멘.
그때 요셉이 얘기합니다. 나를 애굽에 판 거는 형들이 아니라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앞서 이곳으로 보내셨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그분을 놓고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자녀들이 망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흉년의 때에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실패하고 낙심하면서 살기를 더더욱 원치 아니하십니다. 자, 그 말씀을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말씀으로 증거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가 부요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부요하신 자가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되심은 그 예수의 가난하심을 인하여 저와 여러분을 부요케 하심이라.
아멘.
그리고 재물 얻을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재물을 어떻게 관리하며 하나님의 경제 법칙으로 사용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먼저 복받기를 원하면 복을 받기 전에 복 있는 자가 먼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쉽게 얘기해서 복을 받으려면 복덩이들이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복 있는 자는 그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복이기에 복 있는 자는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잘 관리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복이 어디로부터 주어지는지를 알고 그 복을 잘 관리하는 성도가 복 있는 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9절에도 약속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경제 법칙으로 받은 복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복의 근원을 모르고 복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많은 부요가 생기면 방탕하고 사용하다가 마귀에게 다 빼앗기고 다 도둑맞고 늦게 깨닫고 후회하지만 이미 기차는 떠난 뒤입니다. 자, 여러분, 언제 TV에서 한번 방송했습니다. 로또 복권 당첨된 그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 자, 여러분, 로또 복권이 당첨되어 거액이 생기다 보니까 그 받은 복을 관리를 잘못해서 이혼한 부부도 있고 형제간의 의리가 다 깨지고 처참하게 망가진 삶을 사는 사람들이 TV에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왜 그럴까요? 관리를 잘못해서 관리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다음에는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복을 붙잡고 살지 마라. 복은 붙잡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복을 나누는 것이다. 어려운 이웃을 보면 돌보고 베푸는 삶을 사는 것이 그 복을 끝까지 관리하는 것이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말씀합니다. 어려운 자, 너보다 가난한 소자를 보면 줘라. 베풀어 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니 그때 내가 너희에게 더 줄 때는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
아멘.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준다라는 원문은 해석이 콩 한 마를 사왔는데 그걸 쏟고 보니까 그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깨와 조가 콩값보다 더 값이 나갔다라는 이 뜻이라는 겁니다. 내가 10,000원을 도와줬더니 하나님은 그 10,000원을 가지고 흔들어서 후히되어 우리 주머니에 10만 원, 100만 원이 되도록 되갚아 주신다라는 게 바로 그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 11장 25절에도 말씀합니다. 받은 복을 가지고 남을 윤택하게 하면 너는 더 윤택하게 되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여러분, 우리는 받은 복을 세어보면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물질로만 연결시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건강한 거 이게 복입니다.
아멘.
여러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 복입니다.
아멘.
병들고 아프니까 진수성찬을 차려줘도 써 써 하고 못 먹어. 자, 여러분, 만남이 복입니다. 내가 지금 만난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복이라는 겁니다.
아멘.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세요. 내 옆에 있는 당신이 나에게 복입니다.
어머님이 복입니다.
네. 여러분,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복이에요. 내가 지금 살고 있어. 내 생명이 있다는 게 복이에요. 나에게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고 나에게 거처할 장막이 있고 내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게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복입니다. 나에게 일이 있는 게 복입니다. 꿈이 있는 게 여러분 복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지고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게 여러분, 이게 말할 수 없는 큰 복이라는 걸 우리 깨달으셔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두 다리가 멀쩡한 게 복입니다. 여러분, 두 열 손가락이 멀쩡한 게 복입니다.
아멘.
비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나의 안식처가 있는 게 복입니다. 여러분, 하나하나 그 복을 찾아보면 지금 얼마나 우리가 복을 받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저의 친구가 암으로 3명이 갔습니다. 아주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그 3명을 임종시켜준 친구도 있고, 마지막 심방을 갔더니 저에게 나는 하나님이 내 생명을 조금만 더 연장해 주면 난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 일만 하다 가겠다라고, 이게 그들의 마지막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 발로 여기 걸어와 앉은 게 복이고 내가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게 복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 하나하나 찾아보면 수도 없습니다.
아멘.
성경에 복 있는 자는 구제를 좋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제는 나 자신을 풍족하게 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잠언 11장 24절에 말씀합니다. 과다하게 아껴도 가난하게 된다. 여러분, 인색한 건 축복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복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복을 받고 그 복을 잘 관리하셔서 또 다른 넘침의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과 여러분 앞날 위에, 자녀들의 앞날 위에 넘쳐날 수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복을 누리시고 잘 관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복을 잘 관리할 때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그 안에 기쁨과 감사와 행복의 삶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게 이게 바로 힘입니다. 여러분, 예를 하나 듭니다. 빌 게이츠의 힘은 뭘까요? 빌 게이츠의 힘은 정보가 그의 힘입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의 힘은 뭐라고 생각하고 삽니까? 현대인들은 돈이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예인은 뭐가 힘일까요? 인기가 힘입니다. 정치인은 뭐가 힘인가요? 그들의 권력이 힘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은 하나님께 받은 복을 누리고 관리하고 나누는 삶을 사는 게 우리의 힘입니다. 여러분, 많은 재물을 가지고 한 번도 누구에게 도움을 줘본 적이 없고 관리를 잘못해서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어느 분이 저에게 와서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내가 이렇게 당할 줄 알았으면 그냥 목사님 교회에 와서 그냥 헌금이나 다 할 걸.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자, 여러분, 재물 얻을 능력 하나님이 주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너희가 파수꾼을 세워 놓아도 파수꾼의 경성함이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허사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걸 잊지 마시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풍년일 때 더 잘 관리하시고 흉년을 대비하여 나도 살고 내 가족도 살고 이웃도 살리는 모두가 되실 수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풍년의 때를 잘 관리해야 흉년의 때가 올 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손에 재물 얻을 능력을 다 부어주셨습니다. 이건 그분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재물의 능력을 깨닫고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하는 복 있는 자가 되라고 성경은 수도 없이 말씀합니다.
아멘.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복 있는 자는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한다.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때를 잊어버리지 않는다. 성경은 수도 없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 관리를 잘 하실 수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 번만 더 인사하세요.
아멘.
받은 복을 잘 관리합시다.
받은 복을 잘 관리합시다.
관리합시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고 계신데 우리가 그걸 못 깨닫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의 사업장에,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계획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려고 지금 계획하고 계신데 우리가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어서 시간이 늦어지고 있다는 걸 우린 알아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건강에, 가정에, 사업장에, 직장에, 여러분 재물에, 여러분 계획 속에 지금도 하나님의 손길은 여러분 움직이고 있다는 걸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며 주신 복을 세어보시고 그 복을 잘 관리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에베소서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의 의미를 에베소서 교인들에게 알려주면서 깨닫기를 바랬습니다. 자, 성도의 복이 어디로 오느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 신령한 복을 깨닫는 복 있는 자를 놓고 시편 1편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시편 1편을 다 찾으셔서 같이 우리 봉독하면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1편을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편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복 있는 자가 뭐냐? 오늘 너무 자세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시편, 우리 구약의 804페이지. 자, 시편 1편 다 찾으셔서 우리 같이 봉독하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1편.
네, 1편 다 찾으셨나요? 네, 우리 1절에서 6절까지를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고 받은 복을 잘 관리하시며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받은 복을 잘못 관리하고 잘못 사용하면 돈을 버는 것은 10년이 걸리는데 그 돈을 잊어버리는 건 한순간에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잘 관리하셔서 우리의 복을 유익하게 또 꼭 쓸 때는 쓰고 관리할 땐 관리하고 우리가 또 잘 또 사용할 땐 사용하시고 또 그 복을 누릴 때는 누리셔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그 영의 복, 육신의 복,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이 복을 끝까지 잘 관리하고 누리셔서 하나님이 부으시는 재물 얻을 능력을 계속 채워가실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동서사방의 문을 열으셔서 우리 사업의 문이 동쪽에서 닫힐지라도 하나님은 또 서쪽을 열으시고 재물이 들어오는 능력이 또 북쪽이 막힐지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남쪽을 열어주셔서 여러분 동서사방의 문이 열려지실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재물 얻을 능력의 손길을 거두시지 않으시고 늘 우리에게 채워주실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날 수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한 번만 옆 사람에게 인사하시고 같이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은 자입니다.
어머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은 자이십니다.
네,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영육의 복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는 걸 믿고 깨달았으니 하나님, 이제부터 주신 복을 세어보며 잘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이 나의 삶에 힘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 복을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의 형제들도 함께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이루고 전에 약속한 약속이 오늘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재물 하나님 재물을 어려운 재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재물의 능력을 가지고 풍년의 때에 흉년을 또 아버지 잘 또 대비해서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풍요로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빼앗긴 재물을 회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사용하신 은총을 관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복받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고 잘 사용하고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물질을 잃어버리고 후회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후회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사람 관계 모든 가정 잃어버리고 후회하지 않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재물과 나라가 하나님의 사용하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꼭 약속하신 대로 재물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동서사방에 문이 열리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